안녕하세요. 다육이와 함께 행복한 소박한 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인제와 유접곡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요 다육이가 소인제 금이에요. 금이라는 이름을 가진 만큼 굉장히 예쁘지요. 이 핑크색이 꽃처럼 이렇게 예쁘답니다. 이 옆에 있는 이 다육이가 바로 유접곡입니다. 유접곡의 원산지는 아프리카 남부이고요. 소인제의 원산지는 카나리 제도입니다. 이 소인제와 유접곡은 동형이기 때문에 겨울부터 지금 봄에 한참 성장하는 성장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유접곡은 잎장이 반질반질하고 이렇게 싱싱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소인제 또한 잎장이 통통하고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동형이라서 이렇게 겨울에 또 이렇게 봄에 이렇게 잘 자라지만 이 여름에는 굉장히 좀 까다로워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남향이지만 햇빛이 하루 종일 비추는 곳은 아니에요. 앞에 아파트가 가리고 있어서 틈 사이로 오는 햇빛을 받고 자란답니다. 그래서 여름에도 저희 일반 소인제를 키워봤지만 이렇게 어려움 없이 거기서 잘 성장하고 잘 크고 있었어요. 근데 하루 종일 해가 비추는 곳에 있는, 햇빛이 비치는 곳은 요 소인제하고 유접곡은 필히 시원한 곳에서 좀 키우셔야 돼요. 너무 더우면 이게 이 소인제와 유접곡이 몸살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름만 잘 견뎌주면 이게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건데 좀 잘 지켜보시고 너무 덥다 싶으면 서늘한 곳으로 좀 옮겨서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소인제하고 유접곡은 아주 많이 비슷해요. 둘 다 잎장을 만져보면 끈적끈적하답니다. 그래서 벌레들이 잘 안 덤비기도 하고 깍지벌레 같은 것도 잘 안 생겨요. 병충해에도 잘 안 하고 아주 무난하게 잘 키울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배합토에다가 배합할 때 계피가루를 좀 섞어서 이렇게 배합을 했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다육이한테도 좋고 이렇게 조금씩 계피 향도 살짝 나기도 해요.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소인재 금과 유접곡이 있고요. 이렇게 쪼꼬미 소인재와 또 유접곡이 이렇게 있어요. 소인재와 유접곡 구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지금 요 쪼꼬미 요 소인재, 일반 소인재인데요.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타나면 서로 구분하기가 좋은데, 같이 이렇게 농장에 가보면 이렇게 푸르딩딩한 게 같이 있으면, 소인재하고 같이 있으면 유접곡이 어떤 건지 어떤 게 소인재인지 잘 모르거든요. 소인재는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이 잎장이 약간 길쭉하면서 가운데 줄눈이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그래서 요게, 그리고 잎장이 아주 통통하답니다. 통통해서 이렇게 만지면 톡 터질 것처럼 이렇게 통통하고요. 유접곡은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잎장이 등그스름하면서 납작해요. 꼭 꽃잎처럼 생겼어요. 그래서 유접곡하고 소인재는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. 우리 집에 있는 건 이렇게 쪽, 뭐랄까, 얘는 달궈진 상태이고, 유접곡은 아직 달궈지지가 않아서 색깔이 이렇게 차이가 나서 확연히 다르는데, 같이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있으면 어떤 게 소인재인지 잘 구분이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줄눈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또 모양이 길쭉하고 이렇게 동그스름하고 이렇게 해서 구분하시면 알 수 있어요. 요 쪼꼬미 유접곡은 지난번 얼어버린 다육이 보여드렸죠? 거기에 이렇게 다 죽었는데 요것만 요렇게 쪼꼬미가 하나 살아남은 거예요. 그래서 요 하나가 아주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너무 귀엽죠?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소인재와 유접곡을 보여드렸고요. 또 구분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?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마다 날마다 다육이와 함께 행복한 하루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